도저히 갈 수가 없는 상황이고, 만약에 이제 뭐, 뭐 트럼프라든지 뭐 일론 머스크라든지 이런 분들이 리플 is good, 리플 is best coin 이제 이렇게 하-, 한다면 그때는 뭐 천 원 갈만 하겠죠.
네. 어, 리플 is good. <laughs> 네.
근데 리플은 천 원 가기가 힘든 게 아직은 지금 보시면 요 구백 원대 저항이 굉장히 강하기도 하고, 물론 천 원을 가게 되는 순간에는 아직은 좀 멀었습니다, 일단.
네. 음. 음.
예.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더 걸릴 거라 보고 있고, 근데 아까도 말했지만 현재 지금 리플은 지금 주봉상에서도 계속 이렇게 수렴을 해주고 있고, 지금 보시면 아직 주봉상에서도 지금 장기 이평인 지금 이 사십일 이평 여기 이탈 안 했고, 근데 어떻게 보면 주봉에서도 지금 이평들이 이렇게 뭉쳐있죠, 약간.
네. 음. 네. 음. 음. 네.
이제 이 친구들이 곧 이제 응축을 계속 하고 있다는 뜻인데, 이게 약간 일봉에서도 지금 이평들이 뭉, 이제 뭉쳐져 있고 주봉상에서도 이제 이평들이 뭉쳐 있습니다.
음. 네. 음.
그렇다는 거는 리플은 지금 굉장히 지금 큰 거를 준비하고 있다라고 좀 보여주고 있거든요.
네.
왜냐하면 주봉상에서의 이 캔들 하나랑 뭐 일봉이랑 이 네 시간봉 친구들의 캔들의 사이즈는 뭐 크기는 같더라도 이 금액 차이 폭이 굉장히 큽니다.
음. 네.
그렇기 때문에 이 주봉에서 만약에 요따만한 지금 양봉 하나 나오게 될 시에는 적어도 한 일 점 오 배가량의 수익이거든요.
음. 네.
그래서 리플이 지금 천 원을 가는 거를 중요하기보다는 이 리플이 최대한 이 이평 즉 응축하는 과정에서 하락을 하는지 상승을 하는지 이걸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, 만약에 지금 이 응축 과정에서 상승 폭발이 나온다 할 시에는 천 원은 무조건 갑니다. 네, 천 원은 무조건 가기 때문에 이제 이 이평 응축을 잘 체크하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